누구나 쉽게 고무트랙 교체하는 방법과 엔진오일 손쉽게 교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완전 초보입니다. 어, 이 트랙도 처음 갈아보고요. 그 다음에 엔진오일도 가는 법도 아무것도 모릅니다. 영상 보시면서 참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반 정도 타이어가 파스가 났는데 그래도 이게 움직이더라고요. 예, 문제는요, 까만 부분이 흔들리길래 원래 흔들린다고 하시더라고요. 예, 그래도 이 자갈 있는 쪽으로 가셔가지고 어, 수리를 하시는데 반 정도 잘려도 직선으로는 계속 잘 가더라고요. 어, 한 삼 년 타, 탔습니다. 시간은 백팔십 시간 정도 탔고요. 예, 이 촌에서 예, 뭐 치울 거, 그리고 뭐 밭일, 잡초 제거, 자갈, 평탄 작업, 뭐, 어, 농촌에서 사용하는데 영업용이 아닙니다. 그냥 이렇게 쓰, 쓰다가 보니까 백팔십 시간 됐는데 타이어 파스 날 리가 없는데 가시더라고요. 근데 이게 뭐냐, 빼쪽빼쪽한 돌도 많고, 예, 그리고 뭐 자갈도 많고, 그리고 농사용으로 쓰던 피스 같은 것들이, 철근들이 자주 꼽히더라고요. 그러면서 파스가 잘 나더라고요. 네, 저걸로 흔들리는 부분을 꽉 짜주시고, 그리고 요 그 구리스 주입하는 부분을 나중에 풀어 갖고, 예, 풀어내면 됩니다. 예, 앞에 은색이죠. 검은색 부분을 조금 쪼아주더라고요. 쪼, 쪼고 나서 그 다음에 요걸 풀어, 풀어내시는 것 같더라고요. 음. 어, 요렇게 뭐 철근으로 넣어 가지고 이렇게 느슨하게 만드신 것 같아요. 뭐 저는 뭐 이렇게 하면 안 하고 그냥 뒤쪽에서 왼쪽에서 발로 그냥 툭툭 치니까 오일이 그냥 슥슥 나오던데, 예, 요렇게 하셔도 되고, 사장님 문제로 되게 친절하시더라고요. 기계 쪽에, 예, 이거 히타치 아니고, 음, 다른 그 굴삭기 판매하시는 사장님이시고 농기구도 수리하시는데, 이게 먼 데서 부르시, 부르면은 출장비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가까운 곳을 이용해 가지고 좀 친절하고, 그쪽에도 먼 곳에도 대구 뭐 히타치 사장님 가르쳐 주시던데, 그, 거기도 좀 친절하긴 친절하던데, 근데 출장비가 먼데, 먼 데 있다 보니까 좀 단가가 좀 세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렴하고 뭐 친절하신 분한테 소개를 맡겼습니다. 저거 완전히 기계치입니다. <laughs> 잘 못 고쳐요. 잘 부러뜨리긴 잘 부러뜨리는데, 잘 못 고치는데, 이거 꼼꼼하게 한번 이렇게 한번 점검해 보고 한번 받아보고 다음에는 뭐 타이어만 교체해도 되니까. 예.
뭐 이렇게 한 반 오면은 다음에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됩니다. 옛날에 요 교체할 때 저 뒤에 사장님 당기시는 부분을 발로 톡톡 치니까 구리스가 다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쑥 당기고, 예, 요거 걸어 갖고 앞쪽에 먼저 걸어 주시고, 그 다음 뒤쪽에는, 예, 저도 걸다 보니까 영상을 놓쳐버렸는데요. 예, 요래 하다가 높, 높, 높이도 이렇게 높이지 마시고 적당한 높이에서, 예, 조금 낮추셔도 되고요. 살살 돌리시면, 음, 돌리시면서 그 파이프로 한번 제끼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. 예, 약간 높-, 낮추시죠, 그죠? 낮추니까 더 좋더라고요. 움직이기도 좋고. 예. 타이어 저 트랙이 생각보다 무겁습니다. 힘 약한 사람들은 잘 못 들어요. 그렇게 앞쪽에 한번 걸어 주시고, 어, 이게 한, 한 분이 위에서 이렇게 체인을 감아 주시면은 한 분이 저쪽에서 파이프로 제끼시면은 딱 걸려 들어가면서 살 됩니다. 그리고 나중에 구리스 딱 집어넣으니까 끝나는 것 같더라고요.
안 돼.
예, 오케이, 다 됐습니다. 그 굴삭기 가격이요, 지금 뭐 한 시간이 얼마 안 탔다니까 한 십 년 타고도 뭐 지금 시세로 받으면 한 얼마 정도 되냐고 하니까 한 이천육백 정도 된대요. 그리고 한 여기서 한 십 년 더 타도 굴삭기는 가격이 한 이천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. 이게 잘 안 타는 것, 안 타고 완전 신차 기준이다, 신차에 가깝다고 하시면서 관리, 뭐 아직 뭐 바꾸고 이런 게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신차 수준이라고 하시, 하시네요. 그러니까 팔지 말고 한 십 년 더 타다가 한 이천만 원 팔아라고 하시네요. <laughs> 고장 안 내도록 정강켓 이래 관리하시고 살살 뭐 애기 다루듯이 그렇게 타시면은 뭐 파손되거나 뭐 부러지거나 이런 건 별로 없을 것 같아요. 타고나기를 이 강하고 타, 강하게 타고나기 때문에 잔고장이 잘 없다고 하는데 트랙이 벌써 이렇게 찢어졌다고 하니까 좀 놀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에 엔진 오일하고 필터하고 다 주셨거든요. 근데 이제 어디 놔둔지 몰라요, 지금. <laughs> 오래되다 보니까 삼 년 지났잖아요. 그 줬지 싶은데 <laughs> 그래 좀 물어봤습니다. 엔진 오일은 어떻게 어디로 가면 되냐고. 밑부분에 보면은 이 요 하부에 보면 요 동그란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나사 풀고 그 거기다가 엔진 오일을 집어넣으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.
어, 엔진 오일은 위쪽에서 어, 부으시면 되는데, 와, 사장님 희한하게 엔진 오일을 넣는 건데 처음 봤습니다. 원래 깔때기 딱 나와가지고 하는데 사장님 하는 방법은 좀 특이하더라고요. <laughs> 오래 하신 분이라 그런지 다릅니다.
나중에 어디야?
아니요, 엔진 오일 일단
지금 찾기도 그렇고 해서 일단 엔진 오일만 좀 갈아달라고 했거든요.
이거요.
뭐 안에 저 찾아가지고 안에 필터하고
스페어로 줬을 건데
아니, 난 모르겠어.
냉각 필터하고 필터 위에 두 개 있는 거 저것도 갈아야 되고요.
안 갈고 그냥 하면 안 돼요?
공기 이거 에어로 좀 불어야, 불어야 되는데 부는 걸 안 가져와 가지고 나, 나중에 제가 할 테니까 엔진 오일만 좀 갈아달라고 했습니다.
오일만 바꿔드릴까요?
네, 엔진 오일을 자주 갈아 주시면은 차도 그렇고 기계는 무조건 샘피 되는 거거든요.
응, 그리고 안 보구나. 야, 시원해.
초창기에는 오십 시간에 무조건 바꾸거든요.
그래요. 그래, 이상하게 소리가 많이 나는 것 같아요.
아니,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아니에요.
음, 엔진 오일은 그, 저 구멍 까만 부분 있죠? 예, 뚜껑 열어놨는데 노란색 뚜껑 여시면 저렇게 까맣게 보입니다. 그쪽으로 엔진 오일 주입하시면 되고요. 예, 다 뺐다 싶으면 그렇게 하시고. 예, 에이에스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예, 먼 데 있다 서울에서 샀는데, 아, 가까운 데 있었으면 가까운 데 샀을 건데, 예, 이런 친절하신 분한테 딱 사면은 에이에스라든지 뭐 오십 시간에 뭐 필터 오일 다 갈아준다고 하시는 부분도 있고 좀 그런 부분이 좀 있더라고요. 에이에스 부분은 조금, 예, 그래도 뭐 가까이 계신 분한테 좀 협조를 구해서 잘할 수 있어 다행입니다.
야, 여기 녹이 많네.
그 엔, 엔진 오일 체크
추위 때문에
녹이 났어요.
부인도 빼셔가지고, 예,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
아, 수분 때문에, 습기 때문에.
습기 찼어요.
예.
아이, 창고에다 어디까지 되는 게 선생님?
자, 지금 상한선까지. 굴, 예, 굴삭기는 조금 많이 넣습니다.
요까지요. 아, 그래요. 예.
왜냐하면 경사지라든지, 예, 기울어진 데서 작업.
음, 저 때문에. 어, 어떻게요?
여기 풀면은 리턴 필터가 들어가 있어요.
음. 필터가 있어요.
예, 예.
필터, 필터도 그 뭐.
필터도 아마 들었을 거예요.
아, 그래요.
그분들이. 예, 회사에서.
어, 그러면 이걸 다 빼고 밑으로 어디 빼야 되는겨?
빼는 거예요?
예.
빼는 거는 옆으로 요렇게 또 구십 도 돌립니다. 돌려서 보면 밑에 보면은 드림 벨트가 따로 있습니다.
이거 다 풀어야 되네요.
아니요. 구십 도로 돌리면 밑에 보여요.
안 풀고요. 아, 보여요.
예.
아, 이렇게 해갖고 집어넣구나. 예.
포항에서 기계 쪽으로 기계에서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안팎에 오른쪽에 보시면 농기구하고 같이 판매하시는 분이 있어요. 사장님 찾아가시면 됩니다.
이 하여튼 굴삭기가 촌에 나무 같은 것도 심기도 좋고, 예, 예, 꾸지뽕인데 옮겨 심기도 좋고, 예, 밭일 풀 제거 작업 기타 여러 가지가 좋, 좋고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예, 풀 제거 작업하는 거라든지, 예, 이렇게 풀이 많았습니다. 예, 이렇게 깨끗해졌지요. 그리고 이쪽 밭도 경사지고 이랬는 부분들을 갖다가 이렇게 고르고, 예, 울퉁불퉁한 걸 갖다가 금방금방 할 수, 이렇게 산적해 있는 이것도 뿌지어 가지고 딱 나중에 불 때도 있도록 깔끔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, 예, 이쪽 부분도 이제 나무 같은 거 뿌지어 가지고 할 수 있는 거, 예, 이쪽도 푹 꺼졌는 부분을 갖다가 이렇게 메꾸는 거, 예, 그런 부분도 좋고, 예, 밭도 풀 제거하고 그런 거 좋고, 이것도 풀 엄청 많았거든요. 금방 한, 한 시간 안팎에 요수 저까지 한, 한 삼백, 아, 한 이백 미터, 예, 삼백 미터까지 이렇게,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. 예, 이 톤은 일 톤보다는 힘이 없었지만 이 톤 정도는 힘도 좋고, 이 좁은 공간에 들어가서 풀 제거 작업, 막 이렇게, 어, 나무 심기, 그게 아주 유용하고 좋습니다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